지난 1975년 문을 연 삼척 중앙시장. 석탄산업 활황기였던 당시에는 주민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인근 도시로 인구가 빠져나가고 시장은 전과 사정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특히 시장 B동 2층과 3층은 한동안 비어 있었습니다. 이곳에 활기를 불어넣은 건 청년몰인 청춘회. 개장 열흘 만에 하루 매출 100만 원이 넘는 점포가 나오는 등 대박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지난달 27일 개장한 이후 하루 평균 3에서 400명씩, 주말에는 500, 600명씩 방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면서 벌써 네 곳은 조기에 재료가 소진되는 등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몰 형태로 만들어 놓고 깨끗하고 시설이 잘 돼 있다 보니까 오시는 분들 만족도도 높으시고 많이들 찾아주세요.
조남이
김택곤입니다.
메뉴가 다양해 모든 연령층이 이용할 수 있고 비슷한 업종이 한 곳에 모여 있어 재방문율이 높다는 점도 인기 비결입니다. 소문이 나면서 벌써부터 청년몰 입점을 희망하는 문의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형태를 갖추지 못해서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는데 점포가 조성되고 오픈을 하고 나서 고객들이 많이 유입되는 관계로 지금 청년 상인들이 문의가 쇄도하고 있고.
삼척 청년몰의 성공 비결을 배우려는 문의도 뜨겁습니다. 삼척시 청년몰인 청춘의 성공 비결을 알기 위한 벤치마킹 신청이 지난 6일부터만 해도 30건이 넘고 있습니다. 삼척시장의 청년몰은 기존 시장에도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젊은 층이 청년몰을 찾으면서 전통시장에서 장을 보는 사람들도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뭐 도움이 되겠죠. 많이 오시다 보면 뭐 물건도 많이 사가지고 가시고 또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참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전국적으로 유행처럼 개장하고 있는 청년몰이 기대만큼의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개장하자마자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삼척 중앙시장 청년몰이 남다른 성공 신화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박건상입니다.